삼십칠 번 Natural process, 이게 저거죠. 자연 과정은 어, form, 만들다 만들다 형성한다. 어, mineral, 그죠? In many ways, 많은 방법으로, 그죠? 많은 방법으로 어, 광물을 형성한다죠. 뭐가? 자연 과정이. 예를 들어 가지고 for example, hot melted rock material. 그러니까 이제 그 뜨거운 용암 물질이죠. 어, cold magma, 그죠? 마그마. 마그마라고 불리는 용암 물질이 cool, 식는다죠. When it reaches, 도달할 때 어디? 지구의 표면을. 심지어 even is trapped, 갇힌다. 갇힌다. Below the surface니까 어, 표면 아래에 그 에, 그죠? 식는다죠. 갇혔을 때도 trapped니까 갇혀있다. As magma cools, 마그마가 식으면서 its atom, 원자는 heat energy, 그죠? heat energy, 열 에너지를 잃는 거죠. 그리고 move closer, 더욱 가까이 이동해가지고 begin to combine, 결합하기 시작한다. 뭐로? 화합물로. compound, 화합물. 어, 이러한 과정 중에, 과정 동안 atoms of the different compound, 그죠? 그러니까 다른 화합물의 에, 그죠? 원자가 배열된다죠. 그 자신이 into orderly, 아 질서 있게 repeating, 반복적인 패턴으로. 그래서 type and amount of element, 그죠? 에, present니까 이제 어디 어디에, 그죠? 이렇게, 그죠? 어, 존재하는 거죠. In a magma partly, 그죠? 그러니까 이제 마그마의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그죠? 존재하는 이러한 어, 종류와 그 원소의 양이, 그죠? 양이 determine, 결정한다. 결정한다. 어느 그 광물이 will form, 형성될지를. 또한 size of the crystal, 그죠? 어, 그 결정 크기죠. 결정 크기 that form, 그죠? 그러니까 결정하는 형성되는 결정의 크기가 depends partly on, 달려 있다. 얼마나 빨리 rapidly the magma cools, 식느냐 달려 있다. 그러니까 마그마가 얼마나 빨리 식느냐 달려 있다죠. When magma cools slowly, 마그마가 에, 천천히 식으면 crystal that form, 그럼 뭐죠? 결, 뭐 형성된 뭐예요? 형성된 어떤 크리스탈 결정은 generally large enough, 충분히 크다죠.
볼 수 있을 정도로 with unaided eye. 그러니까 그렇죠. 육안으로 육안으로. 이게 왜냐하면 because the atoms have enough time. 원자가 enough time, 충분히 시간이 있대요. To move together. 움직일 수 있는 같이. 그죠? 그리고 form into large crystal. 더 큰 결정을 형성할 충분한 시간이 있기 때문이죠. When magma cools rapidly, 마그마가 빠르게 식으면 크리스탈, 결정은 that form will be small, 작게 되겠죠. In such case, 그런 경우에는 you can see, 그죠? 쉽게 못 보죠. Individual mineral, 그 다음에 크리스탈, 개별 광물 결정을, 광물 결정을 쉽게 볼 수 없다. 여기까지가 삼십칠 번의 내용이었어. 이상입니다.